정수.
돈 벌 기회가 굴러왔어.
나와서 일해.
자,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. 고개를 숙여.
이번엔 액수가 크군.
미와 맛 폭발! 치미틀 아뮤즈분. 어디 보자.
밀물이여, 내가 돌아왔다. 소란 금지. 하.
봐줄 필요 없어. 천천히 궁극의 맛을 보여주지. 진정해.
아픔이 되어라.
미와 맛 폭발! 냉동해야겠어.
정수. 밀물이여, 내가 돌아왔다.
치미틀 흰 기러기의 날갯짓. 어디 보자.
소란 금지.
의식의 얼음 분신.
흩날려라. 등장! 아뮤즈분.
실례할게.
어!
신의 계시가 네가 올 것을 예.
아? 도망칠 수 없어.
기와 정신을 하나로 하늘의 칭명.
반짝이는 순간! 미와 맛 폭발! 냉동해 날 참... 침치거라. 자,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 궁극의 맛을 보여주지. 실례할게. 네. 하? 하? 편의 사투리 멸망의
의식의 얼음 분신. 계율에 따라
후! 반짝이는 순간! 미와 맛 폭발! 침치거라. 헉! 헉! 헉!
신의 계시가 네가 올 것을 예언 모습을 부여.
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 아뮤즈분 흰 기러기의 날. 헉! 헉! 흑!
벚꽃 눈보라. 의식의 얼음 분신. 하늘의
등장! 온 세상을 따뜻!
신의 계시가 네가 올 것.
냉동해야겠어. 궁극의 맛을 보여. 실례할게.